뭐 먹을 거야?
소머리국밥! 김치로 입가심을 합니다. 아, 쉬고 짜다. 소금 줄까요? 넣으면 더 맛있는 거예요.
쳐져 있어. 간이 좀
직장인의 소울푸드 햄버거를 또 먹으러 갑니다. 먹고 싶지 않아요? 뭔가 짜고 자극적인 게.
아니. 손가락이 뭔가 부어있는 느낌 나서 그래.
전 아니거든요?
음.
야, 진짜 얼굴 왜 이렇게 부었냐? 그냥 자기가 맛있는 걸 먹으면 안 될까? 아! 뭐야? 뭐야? 나는 얼마나 짜게 먹고 있나?
싱겁게 먹으면 짠맛이 그리워진다. 싱겁게 먹으면 입맛이 없고 메스껍고 기운이 없다.
이런 증상이 있으면 소금 중독일 가능성이 크대. 나 소금 중독이야? 떨리진 않아요. 창피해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교수님, 소금 중독 책을 최근에 봤거든요. 그거 보고 제가 사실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.
네, 우리나라 사람이 너무 짜게 먹어서 그런 관심을 갖는 데 대해서 아주 반갑게 생각합니다.
예. 아, 네. 예.
물은 웬만큼 먹네요. 과일도 꽤 먹네요. 소금은 10g, 고기도 뭐 적지 않게 먹는 편인데 네. 아주 짜게는 안 먹어도 우리나라 평균 정도 돼야죠.
하루에 권장 섭취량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그게 얼마예요?
현재 그 외국에서 여러 학자들이 정한 건 5g이에요.
근데 제가 11g 한 끼에 아니면 하루에 사실 조금 짭짤해야 맛있거든요.
하루에. 네, 하루에.
그래서 계속 좀 짭짤하게 먹곤 하는데 이게 진짜 중독인가요?
짜다 그러면 벌써 이거는 많이 드시는 거예요. 수박에 옛날엔 소금을 쳐서 먹었어.
아, 예. 그래야 더, 예.
단맛을 더 달게 만들기 위해서 소금을 치고 그러니까 모든 맛을 증가시켜줘요.
네. 네.
그것이 그 소금의 아주 그 장기예요. 두 개 먹으면 더 즐겁고 세 개 먹으면 더 즐거워.
다른 걸 이해하는 데는 20분이 걸려. 근데 짠맛을 이해하는 데는 15초, 30초뿐이 안 걸려요.
짜게 먹으면 건강에 안 좋다. 그건 사실 그냥 알고 있는데 실제로 어떤 타격을 주는가요?
짠 거를 먹으면은 물이 켜요.
네.
그럼 혈액량이 늘어나. 혈액량이 늘어나면은 이제 혈압이 올라가고, 혈압이 올라가면 이제 뇌졸중이 생긴다, 심장병이 생긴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런 데까지는 한 20년이 걸려요. 난 집에서는 싱겁게 먹어요.
음,
되도록이면 싱겁게 먹고, 근데 일단 나오면은 짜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.
음,
나라가 전체가 싱거워지고 음식들이 싱거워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거를 법률로 안 만들면 할 수가 없어요.
음, 네. 네.
짬라면을 좋아하는 거는 일반인도 잘못된 게 아니라 회사와 관가 일반인이 있는데, 결국은 싱겁게 해라, 싱겁게 먹어라 그러면은 회사 때문에 그래. 그 회사는 싱겁게 싱겁게 하려고 그러지만은 팔리지 않는 거예요.
음, 네.
그러니까 그 삼각관계를 잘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
네.
젊은 사람들이 짜게 먹는 거는 사회의 잘못도 있다. 삼각김밥 먹어야지, 뭐 라면도 먹어야지, 그 국밥도 먹어야지. 이렇게 되니까 이제 식약처에서 이걸 좀 조절해가지고 우리나라 파는 음식들이 싱겁게 만들어져야 되겠다.
네.
이렇게 노력을 하고 그 결과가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.